안녕하세요. dk의 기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 이름은 dk고요. 어... 장비를 좀 업그레이드했습니다. 음, 쓰고 있는 카메라는 똑같거든요. 제 아이폰 카메라인데, 이것저것 많이 붙였어요. 그래서 여기 마이크에 외장 SSD에 필터렌즈에 브이로그 카메라처럼 쓸수 있는 손잡이까지, 네, 이것저것 붙였습니다. 많이 무겁네요. 음, 주된 목적은 이제 뭐더 많은 영상을 더 다양한 곳에서 만드는 것이지만, 어, 내일 파연대 집회가 있거든요. 거기 가서 한번 써먹어 볼 거예요. 어, 그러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네, 밀치로이 구역에 왔습니다. 어, 여기에서 한 15분 정도 되는 거리쯤에서 집회를 할 예정인데, 집회는 5시라서 우선 어, 친구랑 만난 다음에 점심 먹고, 그 다음 집회를 갈게요. Repent, turn around, believe in the Lord Jesus Christ, follow righteousness and holiness, and you can escape the damnation of hell. Escape the damnation of hell. Believe in the Lord Jesus Christ. Jesus Christ makes the difference. 맞았어요. be in it Oh hi 왔어요. 이제 곧 시작하려나 봐. 여러분, 방금 말씀하신 그아우다이 돌아가실 때그 세틀러가 한국 HD 현대 장비를 끌고 와서 그 마을을 부셨어요. 그거를 막다가 총 맞아서 돌아가신 겁니다. 근데 저는 지금 가져지고 집단학살 소식을 전하려는데요. 아 이스라엘 식민당국이 심지어 어제 오전에 가자 시티를 점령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집단학살 내내 이스라엘에 무기를 공급하고 2023년에는 기준으로는 이스라엘의 재래식 무기 47%를 공급했던 독일마저도 가자 시티 점령은 안 된다면서 지금 추가 무기 수출은 당분간 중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떨어진 구호품이 썩어 있습니다. 이런 걸 보내고 있습니다. 여기 동참한 프랑스 독일 영국 등등 유럽 국가들 그리고 주도하는 나라는 아랍에미리트와 요르단인데 이 나라들은 이스라엘이 구호 트럭을 들여보내게 강제할 수 있는데 지금 그걸 안 하고 보여주기 용으로 극소량만 떨어뜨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주도하는 친미 아랍 국가들 그 아랍에미리트랑 요르단 여기랑 공조하는 국가가 이집트입니다. 이집트는 가자지구와 국경을 맞댄 유일한 나라고요. 정말로 이스라엘의 허가 없이 구호 트럭을 들여보낼 수 있는 유일한 국가입니다. 근데 안 하죠. 그래서 저희가 지난 화요일에 이집트 정권을 규탄하는 긴급 기자회견을 이집트 대사관 앞에서 가졌습니다. 그때 가자 주민 마흐무드 알 하다드 님이 한국 시민사회에 이 메시지를 보내셨어요. 정세국 보건은 이걸로 마치고 이 분의 말씀을 팔련대 팔레스타인 평화 운동가가 전해 주시겠습니다. I wish you all this is Mahmood from Gaza from the bottom of my h e 안녕하세요. 평화를 전합니다. 저는 팔레스타인 가자지고 주민 마우무드 알 하다스입니다. 진심으로 한국 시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시위해주시고 연대해주시며 인간의 얼굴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에 많은 이들이 등을 돌린 이때 여러분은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습니다. 저는 민간인이지만 한 유니스에 있는 나스르 병원 안에서 이스라엘 점령군에 의해 체포되었습니다. 내네 곳에 감옥을 옮겨 다니는 동안 고문을 당하고 굶주리고 치료도 받지 못했습니다. Situation there is very difficult. We were blindfolded, handcuffed, and uh, stripped out from our dignity. Even prayer was forbidden in the prison. But to be honest, what I am witnessing here in Gaza is even worse. All Gaza people are squeezed into three narrow areas. 우리는 눈이 가려지고 손이 묶인 채 인간으로서의 존엄도 빼앗겼습니다. 심지어 기도조차 금지되었습니다. 감옥에서의 의료 방치로 저는 고환 암에 걸렸고 치료는 석방된 후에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솔직히 말하며 감옥에서 나와 본 가자의 현실은 그보다도 더 끔찍했습니다. Including w e s t n g a z a and the Middle of Gaza Strip and Al Mawasi in Khan y u n Uh, Rafah, Beit uh, Betlahia, Jabalia, Bet Hanoon And uh, the situation here is very difficult. The Israeli army are bombing everything in Gaza schools, universities, streets, markets, and even tents where displaced people are living as a shelter. 가자 서부, 가자 중부, 그리고 칸 유니스의 알 마와시 지역입니다. 라파, 칸 유니스, 베이트 아누, 베이트 라이아, 자발리아 이 모든 도시들이 지상에서 사라졌습니다. 완전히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모든 것을 폭격했습니다. 학교, 병원, 시장, 거리와 시, 거리, 심지어 피난민들이 머무는 천막까지도. 아, uh, people here are dying from starvation. from injuries, from lack of medical care, uh, because of international protests, including yours, some humanitarian aids were allowed in gaza, but unfortunately they are not enough, they are limited, and most of the time they are stalling and looted, and they don't reach to the people they need it the most. 여러분에 비롯한 국제적인 시위 덕분에 일부 인도적 지원이 허용되긴 했습니다. 하지만 너무 부족하고 많은 경우 약탈당하거나 가장 필요한 사람들에게 닿지도 못합니다. 사람들은 굶주림, 부상, 약 부족 그리고 인치으로 인해 죽어가고 있습니다. That's why I call you to keep supporting us, sharing the truth, protesting until this genocide, this genocide is stopped. Uh, for, um, I want to thank you again for your support uh, Your voice really matters uh, more than you can imagine Keep calling 그래서 여러분의 목소리가 중요합니다 계속 말해주세요 계속 시위해주세요 계속 진실을 알려주세요 이 집단학살을 멈추라고 외쳐주세요 정의와 존엄 인간다움을 요구해주세요 가자 지구에서 저는 여러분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for justice uh, for dignity. Uh, let's let's not stop until every child in Gaza i s s a v e d uh, every family uh, has a home again and every prisoner is free. Thank you again. Uh, this is Mahmoud from Gaza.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지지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큰 힘이 됩니다. 모든 아이가 안전지고, 모든 수감자가 자유를 되찾고, 모든 가족이 다시 집으로 돌아갈 때까지 우리 멈추지 마시다. 감사합니다. <목소리> <목소리> free, free, free Palestine. Free, free, free Palestine.

for the revolution. There is only one solution. There is only one solution. The revolution. From the river to the sea Palestine will be free! will be free!